안 되겠다. 아,
오, 잘 들어갔다.
어, 들어갔다.
어이구. 묻어야지, 이제.
어, 잠깐만. 됐나? 힘들어.
힘들지.
됐나? 어디가?
목도리 놔두라. 금방 갈게. 짠. 딴똥이 왔어요. 하수 아니라 덥다.
맞지?
응.
어, 씨.
그 딸기 알지, 아빠? 딸기 옷. 그거 입고 왔으면 진짜 쪄 죽었다.
또 죽었어. 힘들어.
반팔 입고 싶다. 반팔을 입었는데 벌... 아, 이거.
있지?
어, 더워.
더워. 호.
이거 그건데.
어, 이거 뭐야?
어,
뿌리? 아니면,
저기, 뭐냐면,
어,
적하수.
적하수?
어, 하수오.
화수?
어,
음, 좋은 건가? 아니면, 약초?
약초야, 약초. 어. 이거 받고, 한 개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한 개도?
씨, 자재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흥. 닭장 한 개 지으려다가 돈 더 많이 쓰네.
어, 그,
닭장을 갖고 올걸.
이 닭장 하나 짓는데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네.
아니. 아니.
그래도,
어, 나 진짜 잠바 벗고 싶어.
어?
잠바 벗고 싶어.
먹고 싶어?
어.
델라?
될라?
델라?
아니면 비닐하우스 문 닫고 올까? 안녕하세요.
아니,
닭장 다 뭐, 뭐가 이제 돼가네.
얼,
들어가.
응, 돼가네.
오이씨.
뭐 칸카이 하려고요, 그래요.
품종이 비슷한 게 있어서.
응.
아, 요래 한 칸, 요래 한 칸, 요 두개 한 칸.
얼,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돼요?
응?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돼요?
너 아빠 얼굴이나 나오게. <laughs> 너 아빠 얼굴이나.
안 돼요? 아유. 아유. 문을 닫아야지. 아, 벗을래. 오, 더워.
어. 이거도 한 칸이. 어. 이게 칸칸이 만들어 하니까 이게 또, 또 돼야 돼.
여기, 여기 또 있어요, 지금. 여기 돼야 되겠네.
어.
햇빛.
어. 의외로 이게
야, 덥다면서 털 모자랄 수 있지.
아니요. 아니, 겨드랑이에 겨드날 것 같아요.
여기는 한, 여기는 한 개 또 질러야겠네.
그러게.
이게
잘해놨네.
예산일이 아니네.
그래. 병아리 칸은 어딘데?
병아리 칸?
응.
저기 입구에.
뿅아리?
아, 입구에.
어.
응.
자재를 더 가져와야겠다.
갈까?
뭔 자재를 또.
이, 이게 파이프가 또 부족할 거야.
음.
어. 어, 영자재한테 어, 어, 오늘 갔다 올까?
몰라. 그래봐. 한주 아빠 일하러 가면 다섯 시 반 돼올걸.
어. 아, 일하러 가셨어?
어, 어제도 가, 늦게 왔대.
아. 어, 무슨 일?
일하러 갔어. 전지!
아.
전지 좀 해달라고 난리지.
아직은 다 했나?
우리는 다 했어. 파쇄도 다 했고 다 했어.
아.
뭐 온풍기도 사다 놨네.
어, 아니야.
닭인데 하려고. 응.
추워서.
여기 하는데.
어. 근데 밤에 했었거든.
예.
저, 밤에 한번.
음.
밤에 딱 한 번 하고 그냥 저 냅뒀어요.
여기는 텃밭 하고?
몰라, 일단은 너무 커서.
여기, 여기 또 문, 문, 문 해야 되고.
우리 저게 우리 여기에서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
여기서?
아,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
어, 잘해놨네, 여기.
고기 굽고 남는 거는 애들 던져주고.
그래, 잘해놨네. 너 아빠는 역시 잘한다.
예. <laughs>
역시 잘한다.
뭘 잘해.
잘하네. 나나야, 하, 봉화, 봉화, 봉화 학교 가기 좋나?
아빠는 신, 네.
응, 좋으면 됐네.
아, 근데 아빠는 칭찬에 약해요.
응.
<laughs> 아빠는 칭찬에 약해요.
어, 뭐라나? 왜?
<laughs> 왜냐면 칭찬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응? 뭐, 지붕은 안 해도 안 된다.
아이, 탄탄해.
해야 돼.
요 뭐 넘어와?
너무 뜨거워서 안 돼. 여름에.
아, 여기, 여기 지붕 말이야.
아, 아, 지금 안 해도 돼.
여기. 어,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본덕에, 여기는 본덕에 씌우고, 어, 까만 거 씌우고.
못, 못 날아올라. 여기 좁, 좁아가지고. 한 칸, 두 칸, 어, 한, 요, 요, 요까지만 씌우면 될 것 같아.
그래. 여기 지붕에는 해야 돼, 뜨거워서.
어,
본덕에 씌우고, 까만 거.
뜨거워서 안 돼. 돈 몇 개 씌우고, 까만, 까만 게 없어. 그냥 저, 저, 저거, 부직포 씌워야 돼.
그거 왜, 차단막.
부직포 씌우고,
그거 왜 삼포 의장에 하는 거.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어, 어.
그리고 또 비닐 한 개 더 씌우고, 어, 어, 더 씌우고 가려고.
그거를 씌워야, 그거를 씌워야 돼. 본덕이 씌우고, 비늘이 씌우고, 그 검은 거.
어, 세, 세 번, 세 개 씌워야 돼.
그거를. 그래야 그게, <laughs> 니, 니까지 해줄까?
그래야지 좀, 어,
아니에요.
너 아빠는 나오게 해.
네. <laughs>
그것도 풀 많이 들제요?
이게, 이게, 이 파이프 없었으면 못 지어.
응?
이 파이프.
그래, 어디서 흠 중고 가왔네?
이거, 누나네 집에서, 누나네 집에서 그때 한참 싣고 왔잖아.
어, 이거. 그래, 어, 그니까,
아빠.
이걸로 원래 이제, 어, 다리빨 좀 세워가지고, 하우스에, 하우스 옆에 하우스를 뜯어서, 이제 조금, 거기가 너무 낮아가지고 트랙터 못 들어가잖아.
응, 음,
거기를,
마당에, 마당에 이제 그거 다 다가온다고.
아니, 아, 그것도 가져오지.
응,
가져오는데, 원래 녹화장 지려고 저거 했는데, 그러면, 그, 그 하우스 뽑아가지고, 다리빨을 한 이만큼 세우고, 이제 그 위에 다시 꼽으면 트랙터가 들어가거든, 안으로.
응, 응,
트랙터.
어, 뿌리가 엄청 굵어.
그렇지.
어.
잘랐어? 저거 뿌리?
잘랐, 잘랐지.
뭘, 뭘로?
하나 빨리 톡이 나오겠다, 그치 갖고.
뭐, 나와?
하나 뺏어 간 것 같아. 어, 요 한 뺏어 더, 요 봐, 요 뺏어 간 것 같아. 이거, 이거 잘라버려.
뾰족하죠?
잘라놓고 여기서 뜯어먹어.
<laughs>
<laughs> 빨리 나오게. 응.
어이, 진짜. 아.
이 큰 거는 어디 옮겨? 옮기게.
일단 잘라가지고, 이거 또 가지고 오고 들어가고.
어머어머. 뿌리가 굵어.
음, 음.
아까우니까.
그 사람 힘으로 팔라면
우와.
어,
많이 파야 돼.
아빠, 뿌리가 나무인데?
어, 나무야.
응, 나는, 나는.
아니, 나무인데. 이만해.
<laughs> 여기
뿌리가 됐다 커.
여기 중간에 한 개를 박, 또 박아야 돼. 중간에 하나를.